학교폭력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안타깝게도 그 이유 중 하나는 사회와 가정의 방관입니다. 어른들이 문제를 외면한 대가를 아이들이 혹독하게 치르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학교폭력으로 목숨을 끊는 등 비극적인 사례들이 이어지고 있어 더 이상 이를 아이들 문제로만 치부하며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인간의 본능에서 원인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생존을 위해 자신과 다른 존재를 본능적으로 경계하고 배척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리에서 도태되지 않기 위해 다른 개체를 공격함으로써 자신을 지켜왔던 과거 본능의 잔재가 현대 사회에도 남아있는 것입니다. 현대 문명 사회에서는 이성을 통해 이런 충동을 제어하지만 여전히 자신과 다르다는 이유로 타인을 괴롭히거나 배척하는 공격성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왜곡된 행동 양식이 세대를 거쳐 학습되면서 약자를 괴롭히는 문화가 일부 잔존해온 측면이 있습니다. 결국 다름에 대한 두려움과 배척이 학교폭력의 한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교폭력의 발생에는 가정과 환경의 영향도 크게 작용합니다. 아이들은 가까운 사람들과 환경으로부터 가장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가정에서의 교육과 분위기가 아이들의 행동을 좌우합니다. 실제로 가정교육의 부재가 학교폭력 가해자를 만든다는 지적이 있을 정도로 올바른 가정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아이들이 폭력에 쉽게 노출되거나 가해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폭력을 목격하며 자란 아이는 그 모습을 학습해 부정적 감정을 폭력으로 표출하려는 경향이 높아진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학교폭력 피해 학생의 49%가 가해 경험도 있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는데, 이는 곧 가정 등에서 억눌린 화를 학교에서 폭력으로 푸는 경우가 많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가정에서 부모와의 관계에 문제가 쌓이면 쌓인 분노를 학교에서 폭력 형태로 분출해 가해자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요컨대 학교폭력은 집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가정환경이 아이들의 폭력 성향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설문조사에서도 부모 86%와 학생 59%가 학교폭력과 가정환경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답변했으며 가정이 학교폭력 예방의 핵심 요인이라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학교폭력은 더 이상 묵인되거나 방관되어서는 안 될 심각한 문제입니다. 학교폭력은 단순한 다툼이 아닌 범죄 행위이며 피해 학생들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따라서 사회 전체의 인식 전환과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먼저 학교와 사회 차원의 예방교육 강화가 시급합니다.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폭력의 위험성과 비도덕성을 가르쳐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심어주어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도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어 있어 학생, 교직원, 학부모 대상 교육을 학기별 1회 이상 의무 실시하도록 하고 있지만 구체적인 방식이 없다 보니 형식적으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으로는 체계적이고 실효성 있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이를 내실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강력한 법 집행과 제도 개선이 뒤따라야 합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엄중한 조치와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해야 합니다. 실제로 학교폭력 대책 자치위원회를 통한 조치나 생활기록부 기재 등 제도가 시행되고 있지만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가해 학생을 교화하기 위한 보다 실용적인 장치가 계속 요구되고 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가해 학생에 대한 상담 치료, 교육, 프로그램 이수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학교와 경찰, 지역사회가 연계하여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학교나 교원의 권한과 책임 강화도 필요합니다. 교사가 학교폭력을 발견했을 때 즉각 개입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누구도 예외 없이 법의 책임을 진다는 인식을 심어주어 학생들도 폭력의 대가가 따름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특히 학부모와 지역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예방 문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최근 발표한 제5차 학교폭력 예방대책에서 학생, 교원, 학부모의 학교폭력 예방 역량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어 모든 학교에 교과와 연계한 학생 대상 어울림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학생뿐 아니라 학부모 대상 맞춤형 예방교육, 어울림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학부모의 학교폭력 예방 및 대처교육 참여 기회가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를 개선하기 위해 직장 연계 교육, 함께 학교 플랫폼 활용 등 다양한 형태의 학부모 상담, 정보 제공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는 학교폭력 문제 해결에 부모와 사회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수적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모든 학교에서 학생 대상 인성교육과 폭력 예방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대중매체와 캠페인을 통해 사회 전반의 올바른 인식을 확산시킵니다. 또래 중조 활동, 학교 전담 경찰관 운영 등 사전에 폭력을 감지하고 차단해야 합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에 대한 공정하고 단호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법령을 정비합니다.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 조치를 강화하고 가해 사실은 생활기록부에 기록하여 재발을 억제합니다. 또한 분쟁조정 및 피해 회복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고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학부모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정례화하고 가정교육 컨설팅 제도를 도입합니다. 부모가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고 예방에 참여하도록 온라인 학부모 연수나 오프라인 워크숍을 마련합니다. 지역사회에서도 부모지원센터 등을 통해 가정교육에 대한 상담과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정교육의 역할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들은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가정에서 인생의 뿌리가 형성됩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입시나 진로 준비 등에 치중하느라 가정에서의 인성교육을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경종을 울릴 때입니다. 학교폭력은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며 부모가 함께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가정에서 기본이 바로 서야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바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에서도 부모의 53%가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가정의 교육기능 회복이 가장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만큼 올바른 가정교육이 학교폭력 문제 해결의 핵심 열쇠라는 뜻입니다. 부모로서 갖춰야 할 기본 소양과 자세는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 부모가 가정에서 존중과 배려, 비폭력적인 갈등 해결을 실천할 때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점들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부모는 먼저 타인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집에서부터 다름을 인정하는 법, 약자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르친다면 아이들은 친구들에게 함부로 폭력을 쓰지 않게 됩니다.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는 분명하게 지적하고 바로잡는 훈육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아이가 올바른 행동을 하면 충분한 칭찬과 인정을 해주세요. 잘못을 감싸고 무조건 편들기만 하면 아이는 책임의식을 기르지 못할 뿐더러 자신의 폭력 행위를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 아이의 학교 생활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기본입니다. 평소에 아이와 대화하며 힘들어하는 일은 없는지, 혹시 친구 관계에서 문제는 없는지 살펴보세요. 부모의 관심은 아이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문제 발생 시 조기 발견과 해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정에서 언어폭력이나 신체적 체벌을 삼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모가 폭력을 휘두르는 환경에서는 아이에게 폭력이 학습됩니다. 가정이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야 아이는 밖에서도 폭력에 기대지 않습니다. 학교폭력 문제가 발생했을 때 부모가 학교와 협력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문제를 숨기거나 방치하기보다 교사, 학교와 함께 해결책을 찾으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다른 학부모들과도 소통하여 학교 전체의 분위기 개선에 참여하면 좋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뒷받침할 사회적 제도도 필요합니다. 부모교육 의무화나 가정교육 지원 제도를 도입해 부모들이 자녀 인성교육 방법을 익힐 기회를 늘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예비부모 대상의 부모교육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학부모들이 부담 없이 상담받을 수 있는 가정교육 지원센터를 각 지역에 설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 연계 부모교육, 온라인 학부모 연수 등 현실적으로 참여하기 쉬운 방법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회가 이런 지원을 아끼지 않을 때 비로소 모든 가정이 아이를 바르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옛말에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 한 명을 바르게 성장시키는 데에는 가정과 사회 전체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아이들의 교육과 인성 함양은 곧 우리의 미래와 직결됩니다. 우리는 모두 한때 아이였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자랄 권리가 있다는 점을 우리 모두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학교폭력을 근절하기 위해 부모로서, 교육자로서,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각자의 위치에서 책임을 다합시다. 가정에서 사랑과 올바른 교육을 받고 학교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을 함께 만들어 간다면 학교폭력은 분명 줄어들 것입니다. 결국 아이들을 지키는 일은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 이제 우리가 손을 맞잡고 행동할 때입니다.